예, 오늘 8월 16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진 분무기 여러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 중국산 물약 분무기인데요. 예, 전기가 안 튑니다. 전기가 안 튀니까 전기계통 고장 났죠. 3년 쓰면은 고장 납니다. 중국산 싼데 가성비 좋은데 고장 나면은 부품을 구할 수 있으면 수리할 수가 있는데, 부품을 국내에서 못 구하면 알리나 테무에서 알아서 찾아서 구매해야 되는데, 저는 알리 테무 가입자가 아니니까 부품 요거 분해해 봐야 알고요. 요거는 비료 살포기 겸 농약 살포기인데요. 통은 여기 있네요. 통을 떼놨는데 물약 살포기인데, 요것도 그 치파렐리나 제가 쓰는 거에 비하면은 이게 성능이 약합니다. 그 엔진 그 실린더 용량이 작기 때문에 치파렐리 성능 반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이거 한 7m 정도 나가나요? 물약이. 비료는 잘 뿌려집니다. 그런데 이것도 한 3년 쓰니까 엔진에 이상이 생겨서 잘 쓰다가 엔진이 갑자기 용량이 떨어집니다. 여러 번을 제가 직접 고쳤는데 시동 걸어서 성능 좋다가 또 엔진 출력 팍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예, 여기 또 물약 살포기 있습니다. 중국산. 요것도 시동이 안 걸리네요. 더운 날 고치려면 힘들고 해서 포기하고 있습니다. 고물상 주던지 아니면 누구 주던지 당근에서. 예, 지금까지 보여드린 중국산 분무기 4대를 보여드렸습니다. 이게 농사가 적은 사람, 텃밭 농사 수준의 농사를 하시는 분은 저 분무기 중 하나만 구입하셔도 충분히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거라 저는 봅니다. 저는 농사가 꽤 있기 때문에 저걸로 이게 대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치파렐리하고 거의 동급인 에코 이 비료 살포기를 구입했습니다. 이게 가격도 비쌉니다. 85만원인가요? 이전에 소개해드린 것은 비싸야 20 몇만 원이고 다 10만원, 10만원대 초반 막 그랬습니다. 이거 중국산 4대 상값이요. 5대 상값이네. 4대. 그만큼 성능이 있습니다. 이거 원래는 이게 비료 살포기니까요. 비료 살포통만 달려 있습니다. 이게 물약 살포용으로는 적합하지 않다고 이 판매 사장님이 이렇게 거듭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. 치파렐리보다 성능이 약간 떨어지지만은 물약 살포기를 했고요. 물약 살포통에 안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. 안에 보시면은 이 공기를 고압으로 밀어주는, 이게 없으면 물약이 안 나가죠. 물이 안 나갑니다. 요걸 앞으로 쭉 빼면 이게 직진형이 되고요. 요걸 안으로 밀어내면 확산형이 됩니다. 확산형으로 해보니까 꽤 쓸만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그 물약이, 그 물이 나오는 양을 조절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게 한번 실험해 보고요. 오늘 읍내 한번 더 갔다 와서 저기 이 고압 분무기 요거 부속을 지금 사러 가려고 합니다. 이 토출.